안녕하세요. 같이티비의 구라파 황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 배드민턴 회원들과 함께 식사하는 영상인데요. 대림동에 위치한 아향부라는 훠거, 양고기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식당에서 한판 승부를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같이티비. 순사 위에 있고 어, 이런 거 샤브샤브에 넣어서 먹으면은 한번 가보실까요? 뭐 먹지? 땅콩 소스다 이거. 이거는 소스고 여기 아 양갈비. 이거 어떡하라는 얘기야 이거. 완전 덩어리인데? 아 너무 정통으로 와버렸네요. 중국 정통으로. <laughs> 양다리살, 꼬치살.
이렇게?
네. 네. 이런 것도 있고. 어...
참새? 미나리인가? 고수인가? 미나리인가?
아 이거 고수 같은데요? 네, 형 이거 괜찮을 거네. 쑥갓. 어 이것도 괜찮다. 아
여기서 먹는 건가 이거? 어, 빨간색은 좀 이렇게.
백탕이랑 홍탕이랑
이거 먹어봤어요?
하는데?
훠거?
훠거는 먹어봤죠?
한국술, 맥주, 소주 다 이천오백 원.
와, 카스랑 예, 처음처럼 괜찮으세요?
카스? 네. 컬러처럼 카스 하나, 두 개.
네. 카스 하나, 처음처럼 하나.
네.
이게 이게 좀 얼큰한 거겠네.
어.
얘가 얼큰한 거고 얘가 맑은 거고.
잘 먹어? 먹을 수 있어?
먹어야죠. 열심히 먹어야죠.
일단은 조개 국물로 국물 시원하게
넣어야죠 그럼.
해산물 넣 여기다 넣어도 돼요?
넣으세요.
어?
여기 눌러 갖고 온 거 아니에요?
드시면 돼요? 괜찮아요.
가게 입주요. 그럼 소맥 드실 거예요? 소맥?
네? 소맥 먹자 뭐.
저, 저는 이따 맥주 시작.
네, 스톱하세요.
네.
어, 한국 술은 이천오백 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불쌍히 맞죠?
왜 이렇게 비싸게 받냐? 아, 이천오백 원을 받아? 와, 다른 데 오천 원인데, 그치? 맥주.
사천 원. 아, 무조건 이천 원.
뭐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사천 원 받아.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국물까지. 오. 양갈비랑 양다리랑 섞여 있어. <laughs> 뭐가 뭔지 몰라.
<laughs> 이제 뭐 이제 몰라. 이제 몰라.
네, 다 잘라줘가지고
<laughs> 이렇게 반만 해도 되는데 <laughs> 이제는 그냥 먹어야 돼.
네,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뭔가 힘줄이 붙어있는 게 이게 저거 같아.
양갈비 아니야 이게?
아, 헷갈리네. 다 이제 먹어보면서 해야겠어. 그리고 훠거는 용암처럼 바글바글 끓고 있고, 고기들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우리의 입맛에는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네. 형님, 형이 한번 어떤지 시식평을.
그래. 맛있어.
아, 괜찮으세요? 고기맛 나요? 고기맛? 자, 땅콩 소스. 어, 그 냄새는 안 나서 좋다. 바짝 구우니까,
좀 냄새는 안 나네.
예, 비계 부위를 너무 많이 먹었어. 어, 힘줄 같은 거. 어, 이것도 한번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다.
국물, 국물. 요거는
어, 국물 괜찮은데? 냄새 안 나요. 좋아. 괜찮네. 시원하네.
확실히 맛.
뭐가 많어?
그래.
아, 고추기름이 많다고? 고기 많이 먹자. 음, 맛있다. 너무 바짝 구우면 맛이 없고 적당히 속이 말랑말랑할 때 맛있네. 숯불향도 나고. 음, 맛있네. 음.
어, 양면.
중국 당면. 익었나 모르겠네.
익었어, 익었어. 와, 난 이거 이런 거 원래 냄새 나서 못 먹거든. 야, 대박이야. 맛있어. 잠깐만.
면이 되게 많아.
뭐 건져 먹을 거 없나? 국자?
또 안에 많어.
오, 고기 있어, 고기. 오케이.
이거 넣어놨어 내가.
면 좀 먹어보자.
면이 마라향이 확 있어.
오징어. 오징어는 어때? 맛있어? 아, 나는 면.
분명히.
음, 냄새도 안 나. 와,
어, 마라향이 세다 근데.
고기도 먹고. 음. 이렇게 훠거나 이런 거 난 초심자거든, 나는.
훠거는
맛이 세다고 이게? 아,
내가 먹었던 한국 훠거는 뭐라 그러지? 약간 좀 이게 센, 센 맛이 덜했거든. 이거는 완전 중국 스타일이야.
아, 그래? 근데 다른 훠거집 가면은 냄새, 그 훠거 냄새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렇게 냄새는 안 나는데.
근데 먹어본다.
어, 나는 이렇게 먹으니까 생각보다 어, 이거 먹을 수 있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거 다산역 일 번 출구에 있거든, 훠거집이. 훠거집 일 인당 이만 삼천 원 무제한인데 아가씨들이 진짜 많아.
아, 요새 젊은 사람들이 많이 먹더라고.
아가씨들 되게 좋아하더라고. 음.
그리고 학생들도 많이 먹어요, 이거. 마라탕을.
일단 이게 두 군데 달려있으니까 우리나라 샤브샤브는 하나잖아요, 국물이.
아, 샤브샤브 똑같아 이렇게.
근데 옛날에는 근데 지금 요즘 바꿨는데 옛날에 하나였잖아. 그래서
한국 스타일은 아니, 한국 스타일은 하나지. 이거는 중국 스타일이고.
그러다가 이제 이게 이제 훠거가 훠거는 약간 이 두 개를 먹는 스타일이 있어서.
양념되어 있고, 그리고 살치살. 살치살. 요거는 양고기가 아니고, 먹을 거는 많은데 왜 이렇게 배가 고프, <laughs> 배가 고픈데. <laughs> 사장님, 사장님, 맥, 맥주 두 개만 주세요.
형님 안 보여요. 어우, 이빨 따라.
왜 형을 죽이려고 그래요?
좀만, 좀만 주세요.
아니, 아니, 진짜.
형을 죽이려고 그래요. 많이 따라드릴게요, 형님. 여기가 뭐 러시아야?
자, 드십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맨날 수고하면서.
뭔가 볼이 많이 죽은 것 같은데, 익은 것 같은데. 네, 먹어볼게.
이상한데?
나 먹어봐요.
맛있다.
오징어인데?
음.
어우, 그것도 살짝 올라오는데? 양념이?
이 정도면은,
좋은데?
이 정도면 존나 맛있는 건 아닌데 그냥 가성비 있는 거. 이 오징어.
아, 신, 이게 뭘 안 신잖아요. 맨발로. 근데 이거는 어, 진짜 라이브 이런, 이런
이 고기 맛있어요. 저거보다. 그 갈비보다 맛있어. 그 양갈비보다. 이거는 양념이 그 마라, 마라 향이 맛이 나던데, 여기는. 이거, 이거 양념이랑 똑같아.
약간
음.
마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좋아하지. 근데 맛있는데 이 정도면은?
어우. 손맛이 얼얼하다. 얼얼해.
잔치국수 같은 거 먹으려고. <laughs> 부대찌개 같은 거 해먹고.
어, 집에서 부대찌개 먹기 쉽지 않은데?
요즘은 밀키트가 좋아져가지고 어, 어머니하고, 어머니하고 나가 먹고.
아, 해산물 안 좋아하시는 거예요?
와, 이거 쌈장이랑 땅콩 이런 거랑 섞여가지고 신기한 맛이 나네. 오. 자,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인사를 드릴게요. 오늘은 이 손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 사람인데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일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잘 먹고 마무리를 할 것 같아요.
우리가 잘해서 그래.
너무나 감사합니다. 드링 드링 짠. 바이바이.
오징어, 좋아하는 오징어. 오징어 키로.